결국 해리케인이 손흥민의 우승을 돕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충격적인 대반전의 이적 스토리에 해리케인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밝혀지고 있는 내막의 전모가 너무나 극적입니다. 토트넘이 겨울 이적 시장 마감일에 바이에른 뮌헨의 마티스 텔이 갑자기 토트넘을 선택했고 비행기에 올라탔다는 소식입니다. 충격적인 반전 이적에는 해리케인의 설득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토트넘은 굴욕적인 상황에도 다시 마티스 텔을 받아들였고 바이에른 뮌헨도 결국 마티스 텔의 고집에 굴복하는 결단이 있었습니다. 완전 급반전 내막에는 해리케인이 토트넘의 우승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다는 소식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독일과 영국 매체들은 속보로 마티스 텔의 토트넘 행을 전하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익스프레스는 텔은 토트넘 이적을 거부한 지 며칠 만에 입장을 바꿨다. 토트넘에 합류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며 텔은 맨유와 아스널 이적설도 휩싸였지만 텔은 결정을 번복하며 토트넘행에 동의했다고 전했습니다. 독일 스카이스포츠도 텔은 일월 이적 시장이 끝나기 전에 토트넘 이적을 마무리하기 위해 지금 영국으로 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매체들에 따르면 텔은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이 끝날 때까지 토트넘 선수로 뛴다. 토트넘은 유월에 계약이 만료될 때까지 텔의 급여 전체를 지불할 것이다라며 이번 계약에 완전 이적 조항은 없다. 텔은 계약 기간이 끝나면 뮌헨으로 돌아간다고 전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임대 계약에 완전 이적 조항이 있다는 보도도 있지만 그동안 마티스 텔의 고집을 돌아보면 절대 그런 조항을 없을 것이라는 주장이 많습니다. 이적 시장 전문가인 로마노 기자도 온전한 임대이며 완전 이적 옵션은 없다. 바이에른과 선수가 이적에 합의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 마티스 텔은 토트넘은 절대 안 간다. 벤치 신세를 선택하겠다라고 강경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토트넘이 구백억 원에 가까운 이적료에 합의하고 최고의 대우까지 약속하면서 이적 가능성도 전망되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의 레비 회장이 직접 면담한 최종 담판에서 강하게 토트넘행을 거부하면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독일과 영국 매체에서 큰 망신을 당한 레비라는 헤드라인으로 보도될 정도였습니다. 특히 이 와중에 마티스 텔은 맨유 임대를 요구했는데 맨유는 리그 우승 경험이 있는 빅클럽이다라고 언급했습니다. 텔은 한 시즌 동안 맨유에서 뛰면서 다시 바이에른 뮌헨으로 돌아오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결국 이 과정에서 다시 토트넘은 우승 경험이 없는 클럽으로 조롱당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바이에른 뮌헨 구단이 맨유의 임대 요청을 거절하면서 협상이 또 결렬되었습니다. 뮌헨은 토트넘의 구백억 원 이적료와 완전 이적 계약을 강력하게 희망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상황이 급격하게 바뀐 배경에는 해리케인의 설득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해리케인이 마티스 텔에게 일단 이번 시즌 토트넘 임대를 떠나야 한다라고 강력하게 추천했다는 것입니다. 현재 독일과 영국 매체들은 해리케인이 마티스 텔에게 토트넘 이적을 추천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매체들은 케인과 텔은 뮌헨에서 훈련과 경기 중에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케인의 설득이 텔의 결정을 바꾸는데 중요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매체들과 축구팬들은 해리케인이 텔에게 토트넘은 이번 시즌 세 개의 컵 대회에서 우승 가능성이 있다. 토트넘의 우승에 기여하는 것은 커리어에 매우 중요하다라고 설득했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해리케인이 텔이 토트넘으로 이적한 후에 토트넘이 우승을 하게 되면 토트넘에게나 텔에게나 모두 유익한 결과이다라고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마티스 텔은 케인의 조언대로 토트넘에서 주전을 보장해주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면 특별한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마티스 텔은 토트넘에 완전 이적을 하지 않고 이번 시즌 임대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이에른 뮌헨 구단이 완전 이적 조건으로 구백억 원을 받기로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뮌헨은 맨유의 임대 제안을 완강하게 거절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도 마티스 텔의 고집을 꺾지 못하고 굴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해리케인이 구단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해리케인은 마티스 텔이 벤치에 앉아서 버티겠다고 하는 상황에서 임대를 보내는 것이 유익하다고 지적했고 여기에 뮌헨 구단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다는 주장입니다. 뮌헨은 마티스 텔의 시즌 급여를 토트넘이 책임지고 출전 시간 보장으로 경기력을 향상시켜준다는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토트넘도 치욕적이지만 급변한 상황에서 마티스 텔의 임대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이미 레비 회장은 면전에서 거절당하면서 망신살이 유럽 매체들에게 대대적으로 보도되고 마티스 텔이 토트넘은 빅클럽이 아니다라며 주장한 내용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여러 선수들이 토트넘에 갈 바에는 벤치 신세를 선택하겠다라고 언급하면서 조롱까지 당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 가장 결정타가 마티스 텔이 레비 회장의 면담 직후에 토트넘행을 거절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굴욕적이고 치욕적인 상황이었지만 우승 트로피를 급한 토트넘은 마티스 텔의 임대 조건을 받아들이기로 했다고 합니다. 토트넘이 급변하는 상황에 마티스 텔을 아직도 강력하게 원한다는 관심을 보이면서 임대 이적에 합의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다급할 정도로 공격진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브레넌 존슨과 티모 베르너, 도미닉 솔란키 등 주전급이 돌아가며 다쳐 공격수 중에 손흥민 홀로 분전하고 있습니다. 즉시 전력감이 필요한 상황이라 자존심을 굽히고 다시 텔에게 접근했고 이번에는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마티스 텔의 합류는 특히 손흥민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최근까지 많은 부담을 짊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텔의 합류가 손흥민의 체력 부담을 줄이고 공격 옵션을 다변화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천오 년생 프랑스 공격수 마티스 텔은 어릴 적부터 프랑스에서 주목받는 재능이었고 이천이십이 년 불과 십칠 세의 나이에 바이에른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텔은 첫 시즌부터 일 군 무대를 누비며 스물여덟 경기 여섯 골을 터뜨렸습니다.
대부분 교체 출전이었기에 약 육백 분가량만 소화한 점을 고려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였습니다. 텔은 지난 시즌에도 리그 서른 경기 일곱 골 오 도움을 기록하며 무난한 활약을 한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어 바이에른 뮌헨은 텔과 이천이십구 년 여름까지 장기 재계약을 맺으며 기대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뱅상 콤파니 감독이 새로 부임한 뒤 올 시즌엔 열네 경기에서 사백오십팔 분간 일 도움을 올린 게 전부입니다. 마티스 텔은 토트넘에서 다시 화려한 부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 매체들과 토트넘 팬들은 마티스 텔이 빠른 시일 내에 경기에 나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텔은 아직 프리미어리그 경험이 없지만 빠른 스피드와 드리블 능력을 갖춘 선수로 프리미어리그 환경에 빠르게 적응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오는 칠 일 리버풀과의 카라바오컵 준결승 이 차전에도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수비 보강을 위해 노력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은 에이씨 밀란의 피카요 토모리, 첼시의 악셀 디사시, 크리스탈 팰리스의 마크 게히 등 여러 수비수를 노렸지만 모두 이적을 거부하며 난항을 겪었습니다. 토트넘은 오는 칠 일 잉글랜드 카라바오컵 준결승 이 차전에서 리버풀을 상대합니다. 이미 일 차전에서 일 대 영 승리를 챙긴 토트넘은 유리한 고지를 밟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의 최근 기세가 무섭고 안필드에서 경기가 열린다는 점은 상당한 부담입니다. 하지만 손흥민 역시 커리어 첫 우승에 대한 도전과 자신감도 뜨겁습니다. 손흥민은 브렌트포드전 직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훌륭한 팀을 상대로 힘든 장소에서 승점 삼 점과 클린시트 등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잡아냈다. 이제 준결승에 모든 것을 집중해야 할 시기다라며 우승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세 개의 우승 트로피에서 하나의 우승 트로피라도 들어 올리게 되면 손흥민은 역사적인 선수로 남을 것입니다. 열 시즌 동안 토트넘을 지키면서 결국 우승 트로피라는 역사를 만든 주역이기 때문입니다. 오는 칠 일 리버풀전부터 시작입니다. 손흥민의 열정과 도전이 역사를 만들기를 기대해봅니다.